그 바통을 이어받아서 정말 이제 앞으로의 모습 기대가 되는데요. 자, 물론 여전히 최정 선수는 굳건합니다.
네.
최정 선수는 앞으로도 10년을 또 더 활약을 해줘야겠지만 이 김민지 선수가 이 최정 선수의 뒤를 이어가는, 그러니까 물론 김채영 선수나 오희진 선수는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활약을 또 해줘야 되고요. 이제 세대가 좀 다르기 때문에 최정 선수의 뒤를 잇는 느낌으로 김민지 선수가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자 바둑의 큰 획을 긋는 인물이 될 것 같습니다.
어린 시절 집안 형편이 어려워 굉장히 부도하던 자랐는데 당시 얼마나 가난했냐면 집이 너무 작아서 어디에서 자야 할지 모를 정도.
지금 사실상 승부적인 측면에서는 결과를 뒤집기는 어려운 상황이고요. 우이밍 선수가 이제 아쉬운 마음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형국이네요.
약간 힘 한번 못 써보고 지는 듯한 느낌이어서 더 돌을 거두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또 우이밍 선수의 감독으로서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우이밍 선수는?
본인이 자신